안녕하세요. 재활운동 전문가 바디스마일 원장 김선우입니다. 자, 여러 가지 운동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까치발 스쿼트예요. 자, 스쿼트라면 누구나 다 아실 텐데 이 스쿼트를 와이드 스쿼트로 변형해서 정말 말 그대로 스쿼트한 자세에서 까치발을 들어주는 운동인데요. 이 동작을 왜 하냐면 바로 골반 근육과 허벅지 안쪽 근육의 강화입니다. 우리가 골반으로 체중을 흡수하고 골반으로 척추를 세우는 힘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골반만큼 중요한 근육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여성분들이 그리고 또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 좌식 생활에 익숙화되면서 골반 기능이 굉장히 많이 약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디스크, 협착증, 나이가 젊은데도 퇴행성 관절염이 일찍 온다든지 목 디스크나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질병 중에 질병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고관절 속근육과 골반을 받치고 있는 대퇴골두와 골반의 접합부에 있는 근육을 확실하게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운동 하시면 무릎과 골반도 튼튼해지지만 가장 좋은 거, 우리 엉덩이 뒤쪽에 척추뼈와 그리고 골반이 만나는 천장관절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천장관절에 버티는 저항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조금 오래 앉아있다 하더라도 예전만큼 덜 피로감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운동이거든요. 물론 다리도 날씬해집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의자를 하나 갖고 나왔어요. 의자를 가지고 나왔는데 자, 얘는 등받이를 손잡이 형태로 제가 사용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와이드 스쿼트라고 해서 다리를 어깨 너비 두 배로 벌린 상태에서 스쿼트 자세를 취한 상태로 버티면서 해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슴을 펴고 의자를 손으로 살짝 잡아서 체중을 같이 나눠지고요. 여기서 까치발을 들어주는 거예요. 자, 포인트는 요 까치발이죠. 들고 내리고 다시 올렸다가 다운, 다시 올렸다가 다운, 다시 올렸다가 다운. 자, 이렇게 와이드 스쿼트로 앉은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는 건데요. 허벅지 근육 자체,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내측 광근, 대퇴 직근, 외측 광근 모든 근육이 골반 근육과 같이 더불어서 버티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횟수를 오래 하는 것보다는 다섯 번 정도 하고 일어나주고 다시 다섯 번 정도 하고 일어나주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또 우리 훌륭한 조교 선생님 있죠? 꼬 실장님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꼬실장님 함께 했습니다. 자, 지금 같이 자, 까치발 와이드 스쿼트 할 건데요. 지금 준비되셨어요? 이게 워낙 강도가 조금 있는 운동이니까요. 여러분들 심호흡 하시고 자, 따라할 준비하시고요. 의자 하나 갖다 놓으세요. 등받이 살짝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할 거예요. 자, 다리를 먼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 어깨 너비 두 배, 어깨 너비 두 배 정도. 그렇죠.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시고 자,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가슴, 시선은 앞을 볼게요. 앞을 보고 가슴을 내밀고 그대로 구십 도 앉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앉은 상태에서 와이드 스쿼트니까 무릎을 살짝 벌려주고요. 조금 더 앉을게요. 자, 여기서 뒤꿈치 한번 들어보세요. 쭉. 그렇죠. 들고 다운. 다시 들고 다운. 좋아요. 다시 들고 다운. 다시 들고. 그렇죠. 의자 등받이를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약간 무릎이 앞으로 나갈 수 있으나 체중을 분할해서 지탱한다는 장점이 있어서 무릎 관절에 크게 부담이 되지 않고요. 자, 다시 한번 그대로 앉았을 때 자, 가슴을 완전히 펴주고 자, 까치발을 들어줄 거예요. 자, 시작. 까치발을 들었다가 놓고 다시 그때 허리가 절대 구부러지지 않도록 좀 세워주시고 까치발을 들었다가 놓고 다시 들었다가 놓고. 좋아요. 지금 골반 근육과 허리 근육이 계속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다섯, 그렇죠. 자, 천천히 일어났다가 <clears throat> 골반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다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종아리 비복근까지 합세해서 뒤꿈치를 들어버리는 운동이에요. 자, 고관절 심부 근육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뒤꿈치를 들 때 약간 항문 주변 근육에 힘을 살짝 주시면 훨씬 더 좋은 운동이고, 일단 내가 변비나 아니면 배가 너무 나왔다, 아니면 불필요한 살들이 여기 많다 생각하시는 분들 해보시면 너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일단 골반 근육량이 많아지면 척추, 무릎 같은 관절 기능을, 관절을 보호하는 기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재활운동에서는 골반 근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어려워도 까치발 스쿼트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슴 쭉 펴고 엉덩이 뒤로 빼서 무릎을 자, 완전히 뒤로 빼서 꼬리뼈 조금 더 앉을게요. 자, 여기서 뒤꿈치 up 다섯 개 할게요. 하나, 그렇죠. 다시 둘, 그렇죠. 가슴 내밀고 셋, 좋아요. 다시 넷, 그렇죠. 다시 다섯, 오케이. 자, 다섯 개 하면 잠깐 일어나서 다리 풀어주고. 자, 꼬실장님 어디가 제일 뻐근해요?
여기, 여기, 어디? 말을 하란 말이에요. <laughs> 다, 다. <laughs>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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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있는데, 네, 꽃 실장님 잠깐 불쌍하니까 <laughs> 잠깐 쉬는 동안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의자는요, 무릎과 허리와 같이 상체가 체중을 나눠서 질 수 있게 내가 잡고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의자에 상체 체중을 많이 실어줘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를, 어깨 너비 두 배로 다리를 벌린 다음에 허리를 쭉 빼고 가슴을 세워준 상태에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무릎이 앞쪽으로 나와도 좋으니 의자에 지지하는 힘을 조금 이용해서 체중을 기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다섯 번 하고 잠깐 쉬고요. 일 분 이상 쉬는 건 아니고요. 잠깐 쉬고 다시, 자, 다리 좀 풀었다 싶으시면 다시 그대로 하나, 둘, 가슴 펴주시고 셋. 자, 허리 커브가 유지가 돼야 돼요. 넷, 다섯. 그렇죠. 그리고 잠깐 또 다리 풀어주시고, 어, 힘들지 할 때쯤 다시 세팅하고. 자, 이렇게 한 다섯 세트를 한 번에 다섯 개씩 다섯 세트를 한 번 하는 거를 일 세트로 본다면 하루에 한 삼 세트 정도 해주시잖아요. 아, 이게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한 달 정도 이 악물고 열심히 해보시면요, 앉아있을 때 내 골반이 체중을 버텨내주는 이 파워 자체가 달라지고 허벅지와 이 복부의 압력 그리고 이 라인이 정말 너무 예뻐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쓸데없는 데 돈 들이지 마시고 집에서 시원하게 운동하시고 물 많이 드세요.